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2년도 전기대학원 7곳을 합격한 최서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가 대학원 진학을 결심한 이유는 졸업한 학교를 다니면서 수업에 대한 아쉬움과 더 배우고 싶은 분야가 있어서 대학원 진학을 결정하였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다가 미대편입창조 홈페이지에 합격자가 꾸준하게 있는 걸 보고 상담을 신청했습니다. 저는 대학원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건 포트폴리오라고 생각합니다. 면접과 포트폴리오 준비는 학교별 다 다른 포트폴리오 형식에 맞춰서 준비를 하였고, 제가 만든 작업물을 피드백해 주시는 선생님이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포트폴리오보다 면접 준비가 가장 떨리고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루에 두세 번 선생님과 면접 연습을 하면서 많은 예상 질문들을 연습했고, 대면 면접과 비대면 줌면접을 다 준비하여 학교마다 다른 면접 방식에도 당황하지 않고 잘 면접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합격을 위한 나만의 꿀팁은 선생님이 해주시는 피드백을 잘 듣고 이제 거기에 맞게 잘 포트폴리오나 작업물을 수정을 하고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예상보다 훨씬 많은 학교에 합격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행복했습니다. 대학원을 준비하는 분들에게는 저는 원하는 학교에 합격해서 너무 행복하고 모두가 열심히 노력해서 원하는 결과를 받기를 바래요. 미대 편입 창조에는 학교마다 다 다른 입시 정보를 많이 알려주시고 엄청 꼼꼼한 면접 준비가 학원을 다녀야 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정은쌤께 정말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정말 쌤이랑 같이 준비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대학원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을 뒀던 부분은 아무래도 포트폴리오가 작품 개수가 여러 개다 보니까 작품마다 다른 스타일을 보여주는 거에 대해 가장 중점을 둔 것 같습니다.